어, 오늘 본문 이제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읽었지만 이제 이 장 전체를 좀 함께 보면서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본문 설명을 좀 드리면은요. 어, 네. 어, 어, 처음에 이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이제 일 절부터 십삼 절에서 쭉 나오고, 그다음 베드로의 설교, 그다음에 설교에 대한 반응, 이제 초대교회 공동체의 모습들이 나옵니다. 그냥 간단하게 좀 구절들을 좀 살펴보면, 먼저 오순절 날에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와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라는 것으로 이제 성령의 임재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나서 각 사람 위에 이제 성령께서 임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다른 언어로 이제 말하는, 어, 방언의 현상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이제 그 방언을 듣고 사람들이 다 놀라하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의 언어들로 하나님의 큰 일 말함을 다 듣는다라고 이제 신기하게 여기면서부터 이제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이제 베드로가 이제 설교를 시작하는데요. 설교의 내용은 하나같이 구약에 대한 이제 해설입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요엘서 말씀을, 그래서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서 일러스되 하면서 이제 구약의 말씀이 나오고 그에 대한 해석이 좀 나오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파트에서는 시편 십육 편을, 어, 또 그 다음 파트에서는 시편 백십 편 일 절 말씀을 이제 해석하는 말씀으로 베드로가 복음에 대해서 쭉 설교를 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이제 그것에 대해서, 어, 그 설교를 듣고 마음에 찔려하고 하죠. 그러자 이제 베드로가, 어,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라고 이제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고 이제 공동체로 모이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제 사십사 절부터 사십칠 절에 이 공동체로 모인 사람들의 특징이 나옵니다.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했다, 필요에 따라 나눠주었다, 성전에 모이기에 힘쓰었다, 하나님을 찬미하였다. 이제 이렇게 이 장이 쭉 하면서 교회가 어떻게, 초대교회가 어떻게 시작됐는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건을 좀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이제 지난주 잠깐 좀 복습을 좀 하면은요, 이제 지난주에 저희가 사도행전, 아, 지지난주죠. 저희 사도행전 보시면서 이제 누가가 이 글을 썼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누가가 먼저 쓴 글인 누가복음을 요약 정리를 했죠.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서 그 핵심 메시지를 뭐라고 했느냐? 하나님 나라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의 모든 행하신 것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라는 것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성령께서 너에게 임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이제 저희가 지난주에 한번 살펴봤던 것은 성령 임재에 대한 오해가 몇 가지 있었습니다. 하나는 불의 혀처럼 임하고 방언이 임하다 보니까 뭔가 뜨거운 현상, 그 다음에 뭐 방언이나 신비한 일이 일어나야 성령의 임재가 아니냐, 이제 이런 이제 오해들이 있었죠. 그런데 저희가 지난주에 성령 사역의 핵심은 무엇이냐, 어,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성령께서는 가르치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는 것, 즉 말씀이 떠오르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어, 그 말씀을 들은 그 엠마오의 두 제자들이 마음이 뜨거워지면서 이제, 어, 말씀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 그게 바로 성령 임재의 가장 핵심이다라는 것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성령 그 임재가 처음 이제 사도행전 이 장에서부터 시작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미 사도행전 일 장에서 이제 약속된 것을 기다리란 말씀을 하실 때에 이미 베드로가 성경을 가지고 말씀을 가지고 이해하고 그것들을 실천하기 시작하면서 성령의 역사는 이미 시작되고 있었다라는 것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얘기하시고 이미 성령의 역사가 시작되는 가운데 이제 오늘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일어난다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하였고 온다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해를 하려면 저희가 조금 복잡하지만 하나님 나라가 오기 전, 그러면 그전 나라, 이제 세상 나라라고도 하고 죄의 나라라고 하는 바벨에 대해서 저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좀 있습니다. 어, 좀 복잡한 내용이지만 좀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하면은요, 이 창세기에서 이제 아담과 하와가 범죄를 하죠. 그 다음에 가인과 아벨이 태어납니다. 근데 가인이 아벨을 죽이죠. 그러면서부터 가인의 자손, 그 다음에 아벨 대신에 주신 셋의 자손, 이 두 족보가 처음에 이제 비교되면서 나옵니다. 그래서 가인의 자손 족보는 사 장 후반부에 나오고, 그 다음 이어서 아벨 대신에 주신 셋의 자손의 후보가 쭉 그 자손들이 쭉 이어지는데요. 이 족보에서 이제 일곱 번째, 각 자손의 일곱 번째 사람을 대표자로서 이제 설명하는 구절이 붙어 있습니다. 그 가인의 자손의 대표자는 라멕이 나오는데요. 라멕의 특징이 뭐냐? 카레노래라고, 카레노래라고 부르는 라멕이 노래를 부르는데 거기서 내가 사람을 죽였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가인의 자손의 특징은 사람을 죽이는, 어, 약육강식하고 살인하는 자다라는 것을 설명하면서 세상 나라는 생명을 죽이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는 어떤 특징이 있냐? 생명을 살리는 특징이 있죠. 그러면서, 어, 에녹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과 동행하며 생명을 살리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라는 설명을 하면서 두 개의 족보가 이제 대조되면서 출발을 합니다.
그러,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하나님 나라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이 서로 섞이는 스토리가 나오죠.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과 섞이자 하나님께서 그것을 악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홍수 심판을 하시는데 특별히 왜 심판하시느냐? 포악함이 땅에 가득하다라는 독특한 표현을 하셨습니다. 근데 이 도대체 포악함이 땅에 가득하다라는 표현이 어떤 의미인지 명확하게 안 나오는데 구 장에서 노아 가족들이 구원되고 나서 다시 노아에게 말씀하시죠. 그 구절에서 하나님께서 이전에 하셨던 아담에게 하셨던 그 약속에서 포함, 그 약속이 아니라 하나 더해지는 어, 독특한 말씀을 하나 하십니다. 그게 이제 구 장 오 절과 육 절인데요. 거기서 무슨 말씀을 하시냐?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다. 그러니까 절대 너희는 살인하지 말아라 라는 구절을 추가하셨습니다. 그래서 아, 이 창세기 육 장에 홍수 심판이 일어난 가장 핵심적인 이유는 뭐냐? 살인이었구나, 약육강식이었구나 라는 것을 말씀을 해 줍니다. 그래서 아, 하나님 나라에 반대되는 이 세상 나라의 가장 큰 특징은 약육강식, 특별히 살인하는 것이었다라는 것을 설명을 하죠. 근데 그리고 나서 노아의 자손 중에 함의 자손, 함의 자손이 다시 악을 번성시키죠. 그래서 함의 자손 중에 하나, 자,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나옵니다. 낳습니다. 근데 이 니므롯에 대한 독특한 표현이 두 개가 나옵니다. 하나는 첫 용사다. 그 다음에 구 절에서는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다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어, 예전 이제 개역 한글은 특이한 사냥꾼이라고 번역했거든요. 근데 이 특이한 사냥꾼이 조금 더 좋은 표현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분명히 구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살인은 절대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앞에서 용감해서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아서 특이하게 동물을 사냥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사냥하는 사람이 출현했다라는 표현을 지금 이 니므롯에게, 니므롯에게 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살인이 다시 가득해졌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이 살인자인 니므롯이 그의 나라를 세웁니다. 근데 어디에다 세우냐? 시날 땅 바벨에서부터 출발해서 쭉 해서 큰 성읍을 건설하는 게 나옵니다. 그리고 그 나라가 이제 어떤 일을 하느냐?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겨가다가 시날 평지, 아까 그 니므롯의 땅이죠. 거기서 이제 거류해서 이제 삼 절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서 견고히 굽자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자라고 하면서 이 니므롯이 살인을 통해서 세운 나라를 지금 어, 바벨이라고 이제 이름하고 성읍과 탑을 건설하는 스토리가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상 나라의 제일 큰 특징은 약육강식입니다. 어, 그리고 그 약육강식으로 세워진 나라입니다 라는 것을 보여주죠.
그 다음에 이 나라의 또 하나의 특징이 뭐냐? 하나님을 대적하는 스토리입니다. 어, 그냥 읽으면 좀 이해하기가 힘든데요. 삼 절에 보시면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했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원래 이 벽돌을 만들 때는 이제 진흙으로 만들죠. 어, 그 진흙을 바르죠. 그래서 이제 견고하게 성을 쌓아야 되는데 이 바벨에 있는 성읍과 탑은 진흙으로 쌓은 것이 아니라 역청을 발랐다고 합니다. 근데 성경에서 역청이 언제 쓰이느냐? 언제 쓰이냐면 방주를 만들 때 방주 밖에 칠할 때 썼습니다. 그 다음에 또 모세를 살리려고 갈대 상자 만들었을 때 그때도 역청을 쓰죠. 그러니까 역청은 무슨 용도인지가 우리가 알 수 있는데 방수 재료입니다. 방수 재료. 그러니까 물을 막기 위해서 쓰는 거죠. 그런데 지금 탑에다가 굳이 역청을 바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역청을 왜 바르는 거죠? 지금 물을 막기 위해서 바르는 겁니다. 그래서 바벨성, 그 바벨탑을 만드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물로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대항하겠다. 그러니까 물을 무기 잡는 신하고 나는 싸워보겠다라는 의도를 가지고 지금 탑을 만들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또 하나로 하나님 대적할 수 있는 걸 알 수 있는 구절이 있는데요. 성읍과 탑을 건설한다는 구절입니다. 원래는 이제 성만 만들면 되죠. 그런데 굳이 탑을 만듭니다. 근데 문제는 이 탑이 무슨 의미냐? 성경에서 보통 망루라고도 번역하고 또 이제 그 원래 의미는 공격 요새에 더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공격 요새를 만들어서 그걸 어디에 닿게 하냐면 하늘에 닿게 하죠. 그러니까 하늘에 하나님이 계실 것이고 거기까지 공격 요새를 높여서 하나님을 공격하겠다라는 명확한 지금 의도를 가진 지금 공격 요새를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 나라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어떻게 하시느냐? 결론적으로는 언어를 나눠버리시죠. 언어를 혼잡하게 하심으로 어, 언어를 나눠버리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이 지면에 흩어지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그래서 좀 뭐 제가 빠르게 나갔지만 이 세상 나라의 특징은 약육강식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하나님께서 언어를 나누시고 그 사람들을 흩어버리시는 것으로 세상 나라의 첫 모습이 이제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께서 드디어 이제 하나님 나라를 어, 건설하시는 장면이 이제 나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실 때 그냥 건설하시지 않고요. 항상 미리 예언하시고 말씀해 주시고 그것을 이루시는 과정을 가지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바벨탑 이후에 한 사람 아브라함을 택하십니다. 그리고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과정을 시작하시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메시지를, 반복되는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그 반복되는 메시지는 뭐냐면 너는, 너희는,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라는 언약 공식이라고 부르는 메시지를 계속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내 나라를 만들어서 내가 왕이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거야 라는 말씀을 반복해서 넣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창, 그 창세기 십칠 장에 아브라함에게도 이제 축약돼 있지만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출애굽하는 백성들을 향하여서도 너희는 내 백성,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또 이제 포로기 때죠. 예레미야 때 그 포로 시대에 이스라엘이 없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어, 나는 하나님 나라 건설하는 꿈 포기하지 않고 너희에게 이루겠다. 그래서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반복해서 이 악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겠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 나라 건설에 대한 이 새 언약이라고 부르는데요. 그것에 대한 핵심적인 내용을 이제 세 가지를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좀 중요하니까요. 저희 십, 그 에스겔 십일 장 십구 장과 십구 절과 이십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일단 이 파란색은 그 아까 언약 공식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아, 요 구절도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 만드신다고 약속하시는 새 언약 구절이구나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에스겔서에서 세 가지의 이제 특징이 나오죠. 새 영을 주며, 그다음에 그 악한 자들에게, 악한 자들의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겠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그들이 내 율례, 내 말씀을 따르는 백성이 될 것이다 라는 이 세 가지의 약속을 지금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제 선포하시고 그것을 이제 이루어 가시는 이야기가 이제 나오겠죠. 그래서 먼저 말씀 보면은, 어, 새 영을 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죠. 그리고 어떻게 됐냐? 드디어 오순절날에, 어, 성령께서 임하십니다. 그래서 각 사람에게 다 임하시기 시작하였죠. 어, 이미, 어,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각 사람에게 성령이 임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말씀이 생각날 것이다 라고, 어, 말씀하셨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 베드로가 이때부터 말씀이 깨달아진 겁니다. 그래서 요엘서와 시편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에 대해서 아, 이 구약의 말씀들이 전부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구나 깨닫고 그것을 이 악한 자들에게, 이 예루살렘에 지금 모인 사람들에게 전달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사역이 말씀을 통해 일어나고 있구나를 볼 수가 있죠. 우리가 보통 성령 사역하면은 아, 방언이다, 뜨겁다, 뭐 어떤 신비한 기적이 일어난다 이런 것만 자꾸 보는데 그게 아니라 말씀으로부터 성령의 사역이 시작됐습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어, 지금 베드로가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즉 이스라엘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지금 이 예루살렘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예루살렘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시는 걸 다 봤던 사람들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 전하시는 것도 다 봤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그 놀라운 말씀을 듣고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라고 소리쳤던, 마음이 돌덩이처럼 꽉 굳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보다 실력이 훨씬 떨어지는, 그리고 아직 기적을 한 번도 일으키지 않은 베드로가 말씀을 전하는데 어떻게 하죠? 이 사람들이 말씀을 듣고 마음에 찔려하기 시작합니다. 돌 같은 마음이 아니라 부드러운 마음이 되어서 마음에 이제 찔리기, 말씀이 들어가기 시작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새 언약이 이루어지고 있구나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의 그, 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 백성들의 모습이 사십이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나옵니다. 근데 이 말씀도 조금 분석해 보면은요, 아까 이제 세상 나라에 반대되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세상 나라의 가장 큰 특징을 약육강식, 살인으로 지금 설명을 했었죠. 그런데 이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 사람들은 어떤 일을 하느냐? 이 베드로가 지금 어떤 일을 했냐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겁니다. 원래 세상 나라에서는 어떻게 하냐? 어, 나의 원수는 찔러 죽여야 되는 거죠. 살인해야 되는 거죠. 적어도 미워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베드로는 성령이 임하시자마자 어떤 일을 하냐? 나의 스승을 죽인, 예수님을 죽인 이 사람들을 향하여서 생명의 복음을 전한 일, 그래서 원수까지 사랑하는 일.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세상 나라와 달리 원수를까지 사랑하고 생명을 전하는 일을 행하는구나라는 것을 드러냅니다.
어, 그래서 약육강식하던 세상 나라와 전혀 반대되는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약육강식하는 세상 나라는 늘 투쟁하고 싸우죠. 그리고 늘 독점하려고 하죠. 그리고 슬픔과 불안이 늘 가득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어떻게 하느냐? 투쟁하지 않습니다. 서로 교제합니다. 교제하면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나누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불안과 슬픔이 아니라 기쁨으로 함께하는 일들이 계속 일어나면서 세상 나라와 반대되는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을 대적했었죠, 아까는. 그래서 공격하기 위해서 탑까지 쌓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을 찬미하는 백성들로 변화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언어가 나눠졌었죠. 물론 언어가 통일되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언어의 내용이 통일됐는데요. 어떻게 통일됐냐? 하나님의 큰일 말함이라는 한 가지 내용으로 통일이 되면서 하나님께서 세상 나라의 그 결과가 다시 하나로 합쳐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 백성들, 이 악한 백성들은 흩어졌죠. 그런데 다시 모이는 그런 은혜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날마다 마음을 같이 하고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는 일들이 일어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정신없이 나갔는데 괜찮으신가요? 네, <laughs> 네, 정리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예수님 나라, 예수님께서 이제 메시지를 전하셨습니다. 핵심 메시지는 하나님 나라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마가복음 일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시작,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말씀하셨고, 또 마태복음 십이 장에서는 이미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 시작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이미 시작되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것이 이제 오시는 일들이 일어났죠. 그런데 그것은 단순히 예수님의 말씀일 뿐만 아니라 구약의 예언의 성취였다라는 말씀을 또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구약에서는 크게는 세 가지, 그래서 새 영을 주며 성령께서 임하실 것이다, 돌 같은 마음이 부드러워질 것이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반대되는 현상, 세상 나라와 반대되는 하나님 나라의 특징들이 일어나는 모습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약육강식하던 세상이 아니라 원수까지 사랑하여서 복음을 전하고 투쟁하던 사회에서 어, 교제하는 사회로, 독점하던 사회에서 나눔하던 사회로, 불안과 슬픔의 사회에서 기쁨의 사회로 변화가 되더라. 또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찬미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언어가 나뉘었으나 이제는 언어의 내용이 통일되고 흩어졌던 사람들이 마음을 모으는 일이 있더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우리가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새 영을 부어주셨습니다. 성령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셨죠. 그래서 어떻게 됐느냐? 성령 받은 자들이 돌처럼 굳었던 마음들이 부드러워져서 말씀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는 이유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 이미 임하셨고 우리 마음을 부드럽게 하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앉아 있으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은 이미 성령을 받으신 겁니다. 아멘. 네, 성령 받으셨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듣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여러분의, 우리의 삶 속에는 무슨 일이 일어나야 되느냐? 이 네 가지의 특징이 일어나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안에 혹시나 약육강식하고 있는 여전히 세상 나라의 악한 습관을 갖고 있다면 내다 버려야 됩니다. 아, 약육강식이 아니라 원수까지 사랑해야 되는데, 원수를 사랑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 뭐죠? 복음 전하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죽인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였고, 우리도 이 악한 세상, 우리를 향하여 끊임없이 약육강식하려고 하고 투쟁하려고 하는 이 악한 세상을 향해서 우리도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 특별히 추석 때 이제 원수 같은 친척들 만나실 건데요. 그 뭐 해야 되죠? 복음 전하시고 가정예배지가 나와 있습니다. 가정예배 드리시면서 말씀을 전하셔야 되겠죠. 그러면서 투쟁하려고 하는 자들과 교제하시고, 또 독점하려는 우리 친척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불안과 슬픔을 호소하는 자들에게 기쁨을 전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어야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끊임없이 원망하고 싶은 우리의 마음을 뭘로 바꿔야 되냐면 찬미, 찬양하는 것으로, 기도하는 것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 것으로 언어가 합쳐지는 놀라운 일들을 우리 가운데 이루어내야 되죠. 그래서 우리는 늘 마음을 같이 하고 모이기를 힘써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교회가 이렇게 더욱더 이 세상 나라와 반대되는 하나님의 특징을 가지고 모이기를 힘쓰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원수까지 사랑하여 복음을 전하는 그런 교회로 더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같이 기도하고 힘쓰고 그렇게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도행전 이 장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 나라가 어, 시작되는 모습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 나라와 반대되는 우리 하나님 나라의 특징을 살펴보며 내 안에 어, 세상 나라의 특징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특징이 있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약육강식하는 악한 마음들이 있다라면 우리가 사랑의 마음으로, 그래서 원수에게까지 복음을 전하신 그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나도 복음을 전하고 교제하고 나눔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마음이 아니라 늘 하나님을 찬미하고 모이기에 힘쓰는 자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어, 명절 시간을 갖습니다. 우리가 친척들 가운데 주님의 복음을 전하고 기쁨을 전하고 사랑을 나누는 그런 어, 선린교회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